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사주 신살에는 화개살이라는 것이 있지요. 화개라는 말은 빛날 화에 덮을 개를 쓰는데요. 빛을 덮는다는 말이 됩니다. 빛을 덮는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화려함을 덮는다 또는 부귀영화를 덮는다는 말입니다. 즉 화개살은 모든 부귀영화를 덮는 액운이라는 말이 되죠. 부귀영화를 덮는다는 것은 하는 일에 장애가 많고 멈추거나 그만두게 되며 돈도 명예도 인간관계도 다 덮는다는 말인데요. 그러기에 쓸쓸하고 고독하며 철학적, 사색적, 종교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문, 예술, 종교의 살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오늘의 영상에서는 화개살이 인기가 많은 이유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화개살 조견표를 보시면 생년이나 생일을 기준으로 해서 인오술년이나 일에 태어났다면 술, 신자진년이나 일에 태어났다면 진, 사유축년이나 일에 태어났다면 축, 해묘미년이나 일에 태어났다면 미가 화개에 해당합니다. 화개살은 화려함을 둘러싼 힘을 다스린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지요. 즉 화려함을 제어한다는 힘입니다. 화개살의 화려함은 외형적인 화려함이 아니라 내부의 형이상학적인 화려함을 말하는데요. 인생에서 가장 형이상학적이라 할 수 있는 화려함과 관련된 에너지는 화개살이 되는 것입니다. 화개살은 다른 신살과 마찬가지로 양면성이 있지요. 내면의 찬란함을 온전히 드러내서 존귀한 자리에 오를 수도 있고, 또 찬란함을 스스로 감추고 세상과 등을 돌릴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명석한 두뇌와 예술적인 재능, 특히 작문 기술과 관련이 있는데요. 하지만 나만의 세계를 구축하려는 성향 때문에 인기보다는 비판적인 글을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 분야에 깊이 빠져들면 외로워지기 쉽고 자연스러워지기도 하지요. 이처럼 화개살은 고독이나 고독을 연상시키는 것으로 해석하는데요. 하지만 화려한 삶 뒤에 외롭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화개살을 가진 사람은 더 고독하고 이상적인 관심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요. 누군가를 사귈 생각이 없다 하더라도 느끼는 감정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이러한 경향이 너무 많이 표출되면 자신을 제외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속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우울증이나 사회적인 위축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으므로 주의가 요망됩니다. 도화살보다 화개살이 왜 인기 있는 신살이라고 할까요? 도화살은 그냥 복숭아꽃이라 보기만 해도 예쁘고 다들 갖고 싶어 하지만, 화개살은 화려함을 가려주기 때문에 베일에 쌓인 화려함이라고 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고상하고 독특한 분위기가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화개살은 재성과 관성을 담고 있지요. 누군가 이것을 눈치채면 사람들이 뭔가 있다 라고 해서 그 사람에게 더 끌리고 알고 싶고 관심이 많아집니다. 그 화려함에 호기심을 갖고 살짝 엿보고 싶어지는데요. 화개살은 숨기려는 성향이 있어 그런 사람들이 편치 않아 그 결과로 스스로 고독해지기도 합니다. 눈에 띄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의 다른 면을 볼 수 있죠. 즉 도화와 홍염은 각자의 아우라를 반영하는 것인데요. 그들은 미묘하고 눈에는 잘 띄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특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러나 잘 짜여진 철학을 가진 사람보다 오랫동안 인기를 유지할 수는 없겠지요. 사물의 내부작용을 이해하거나 지식을 통해 사물에 대해 더 많이 알아야 하는데요. 이것이 화개살입니다. 예술적인 인식, 철학적인 아이디어, 내면의 불꽃 주위에 아름다운 요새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개는 두 가지 의미가 있죠. 그것은 세계에 대한 진실을 드러내는 경이로운 장소의 이름이기도 한데요. 화개살의 진짜 의미는 고독과 외로움을 뛰어넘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고, 또 몰락한 집안을 일으켜 세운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화개살은 덮개로 덮여 있어 내부는 보이지 않지만 많은 것으로 채워져 있는 상태이죠. 다양한 재능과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적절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언제든지 펼쳐 보일 준비가 되어 있는 재능을 담아놓은 창고이기도 합니다. 남들과 달리 다재다능한 미모에 능력을 겸비하고 있지만 모든 활동이 정지된 상태라 생사의 기로에 섰다고 할 수 있지요. 완전히 발달한 에너지를 그 안에 집중시켜 저장하고 그 안에 저장된 에너지를 재순환시켜 팽창시키는데요. 그들은 운명의 안배 속에서 큰 부와 명예를 얻고 착하게 살아가지만 뜻밖의 불행이 찾아오면서 결국은 낙담을 하게 됩니다. 희망과 절망이 반복되다 보면 어느 순간 삶의 회의가 생기고 영적인 힘이 약해지며 결국 세상을 등지고 종교에 집착하게 됩니다.
화개살은 삶의 마지막 단계, 삶의 끝과 시작으로 볼 수 있죠. 지금 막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끝나고 그 뒤에는 또 다른 것이 시작됩니다. 인생에 일어나는 일에는 많은 변화가 있지만 결국에는 별 진전 없이 제자리를 돌고 있는데요. 이러한 속성 때문에 화개살은 시작과 끝이 있는 만남과 헤어짐의 운명을 살아갑니다. 다시는 연락하지 마 하고 헤어졌던 연인이 화개살 운이 되면 만나고 헤어짐을 반복하게 되죠. 옛사랑에 대한 미움이나 환멸로 가득 찬 마음은 곧 그리움으로 가득 차게 되는데요. 성가신 경쟁자를 만나더라도 또다시 재회할 수 있습니다. 가끔은 나를 배신한 친구에게 손을 내미는 경우가 있죠. 화개살의 인간관계는 알면서도 모르는 재미있는 관계입니다. 사주에 진술충미 화개살이 많으면 팔자에 땅이 많다는 의미도 되지요. 가는 곳마다 땅이 있으니까 중개업이나 농사, 행상인 등이 되기도 하며 부동산으로 큰 부자가 되는 기회가 되기도 하는데요. 도화살과 함께 있다면 만인의 주목을 받는 일이 발생하게 되므로 인기와 사랑을 얻어가면서 살아가는 연예인이나 유명인사가 돼서 크게 성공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 명조는 진월에 태어난 경진일주 여명으로 지지에 신진, 자진 반합이 있고 천간, 병화, 편관이 지지에 통근하지 못해 무력한 상황이네요. 더구나 월일지 진토 인성이 화개살에 해당하므로 종교와 관련된 일에 심취하거나 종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지나온 대운 역시 관성을 뒷받침해 줄 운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세속과는 거리가 먼 종교인 사주 특성을 가지고 있지요. 보통은 재관이 무력하고 화개가 중중하거나 인성이 화개인 경우가 스님 팔자라고 많이 하는데요. 이런 사주들은 불경을 외는 소리가 청하고 목탁 두드리는 소리가 아무런 사심 없이 맑아서 큰 스님이 될 수도 있고 제자 양성이나 사람들 상대하고 설교하는데 제격인 사주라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